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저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드디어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인수합병 논의가 지금 떠들고 있는데 내일 중으로 아마 이런 게 반영된다면 폭등이 하나 나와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조정 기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진짜 삼성과의 인수 논의 때문에 주가 폭등한 일만 남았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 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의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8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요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30% 오를 때 앞으로 2배, 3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20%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과정으로 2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 올라간다. 2배, 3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5주 정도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3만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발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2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20%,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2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재 찌라시들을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이런 긴급하게 영상 만들었다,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호재도 터졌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드느라고 긴급하게 만드느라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계좌 복구 프로젝트로 초보자분들도 수익 낼 수 있는 8월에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 추천 종목 이벤트인 만큼 제가 편안하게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묻어주시면 300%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초보 운전 종목이라고 해서 초보자 분들도 투자하기 적합한 종목으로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나인테크라는 종목 추천드렸고 68% 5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안겨드렸죠. 자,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초전도체 관련 종목인 신성 델타테크 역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고, 자, 이렇게 17% 8,500만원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남들처럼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이렇게 실제 수익 인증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로만 떠드는 건 모두 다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실제로 수익을 인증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번거로운데도 여러분들께 실제로 수익 난 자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마음이 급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고 천천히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돈 벌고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장세에서 주식 고수랑 하수가 갈리게 된다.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보여드린 만큼 실제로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도록 추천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추천 종목 받아보시기 전에 시청료라 생각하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종목과 그 섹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로봇 관련 종목에 지금 수급이 어마무시하게 몰리고 있습니다. 자, 테마적인 성향이 강하지만 단기간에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지금 로봇 관련 종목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시고 집중하시면 요 종목으로 수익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중에서도 삼성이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로봇 관련 종목들을 쓸어 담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 크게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 두산과의 인수합병 관련 논의가 지금 터지면서 대략적으로 제가 추천드린 이후로 50% 이상의 급등이 나오고 있다. SPG 같은 경우도 신규 계약이라든지 인수합병 논의가 터지면서 30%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집중해야 되는 것은 어떤 거다? 삼성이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인수합병 하려고 하는 요 땡땡땡땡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아직 상승이 안 나왔고 조만간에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로봇 관련 종목 중에 요 땡땡땡땡 종목을 9월 한 달간 반드시 반드시 눈여겨봐야 됩니다. 수급이 몰리고 삼성이 인수합병을 거론하는 만큼 단기간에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대다수의 로봇 종목들이 언론의 주목을 받으면서 강한 수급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지금같이 일부 조정이 되었을 때는 더할 나위 없이 우리가 저점에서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찬스라고 생각됩니다. 자, 조만간에 이렇게 여러가지 로봇 종목들이 인수합병 관련 내용이 기사에 터지면서 폭등이 나올 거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집중해야 되는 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삼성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요 땡땡땡땡 종목을 가장 집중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현재 여의도가 모두 투자하고 있고 주목하고 있는 이 땡땡땡땡 종목이 어떤 건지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54-4564 번호로 뭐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이 나는 좀 수익이 절실하다, 좀 계좌 복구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로 힘이 필요하다, 나 좀 도와달라, 이런 진심을 담아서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여의도가 주목하고 있고 정부 정책 지원에 따라서 폭등이 나올 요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종목명 딱 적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